We were gone for quite a while.
안녕하세요. 트래블러 세스입니다.
But no matter what happens next,
이천이십삼 년 마블의 두 번째 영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삼 편이 개봉을 했습니다.
the galaxy still needs its guardians.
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렸죠. 제임스 건 감독이 살짝 디씨로 외유를 갔다가 와서 만든 작품입니다. 물론 이 작품 다음 다시 디씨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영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삼 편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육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일 편과 이 편, 그리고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와 엔드게임, 그리고 홀리데이 스페셜, 그 다음이 바로 이번 삼 편입니다. 내용은 알다시피 로켓에 관한 내용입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소소한 흥행을 했지만 worldwide로 일 편은 칠억 칠천만 불, 이 편은 팔억 육천만 불을 벌어들인 영화입니다. 무려 일조 원이 넘는 돈을 벌어들였죠. 과연 이번 삼 편은 십억 불 클럽에 가입할 건지 너무 궁금합니다. 영화를 방금 보고 왔는데 개인적으로는 십억 불 클럽 가입할 것 같습니다. 영화는 생각보다 더 재밌고 감동적입니다. 왜 제임스 건 감독이 디씨의 수장으로 가게 되었는지 이 영화를 보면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영화의 리뷰 포인트를 보면 첫 번째, 주인공을 비롯한 조연까지 수많은 캐릭터들을 놓치지 않고 전부 잘 표현해냈습니다. 이 가오갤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
I'm gonna tell you something.
특히나 가오갤 멤버들은 유명하지도 않고 특별한 능력도 없습니다.
Star-Lord. I formed the Guardians.
그래서 이 많은 캐릭터들을 매력있게 만드는 점 역시 제임스 건 감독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.
Met a girl, fell in love. That girl died.
그리고 두 번째는 음악입니다. 이 영화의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카세트 테이프이기 때문에 그 카세트 테이프와 거기에 나오는 옛날 음악까지도 놓치지 않고 중요한 장면에 딱 맞는 음악을 선곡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영화 보는 내내 그 음악을 들으며 조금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Life's sacred mission is to create the perfect society.
세 번째는 코믹과 감동을 정말 잘 버무렸습니다.
He didn't want to make things perfect.
한국식 신파가 아닌 코믹 속에 감동이 있고, 그리고 감동 속에 슬픔이 있고, 그리고 그것을 또다시 코믹으로 풀어낸 능력 정말 탁월한 것 같습니다.
He just hated things the way they are. Hello, we come in peace. Come on, Drax.
그리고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게 바로 액션씬입니다. 가오갤 일, 이 편에서도 과소평가됐지만 액션씬은 정말 대단했습니다. 이번 삼 편도 마찬가지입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지는 그 사이사이에 낀 액션씬들은 정말 와, 이걸 어떻게 그려냈나 할 정도로 대단했습니다.
We were always searching for a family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가오갤은 기존 가오갤의 마지막 작품입니다.
Until we found each other.
그래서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모든 주연들과의 서사를 완벽하게 마무리 지었고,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더 감동적이고 기존 팬으로서는 너무나 좀 아쉬운 그런 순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.
For one last ride. We'll all fly away together.
마지막으로 이번 영화 쿠키가 두 개가 있습니다.
Into the forever
어, 첫 번째 쿠키는 end credit이 올라오는 중간에 나오고 새로운 가오갤을 보여주고요.
sky.
그리고 두 번째 가오갤은 음, 그냥 가볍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굳이 바쁘시면 안 보셔도 됩니다. 이상 트래블러 세스였습니다.
Whoever it was that you were in love with, it sounds more like her.
감사합니다.
Her? That's ridiculous.
Do not bring me into this.
<laughs> Don't even.
<laughs>
Knock it off!
What? Just never noticed how black your eyes were.
They were replaced by my father as a method of torture.
He, he picked a pretty set.
And we'll kill anyone who gets in our way.
No. Not kill anyone.
Kill a few people.
Kill no people.
Kill one guy, one stupid guy who no one loves.
Now you're just making it sad.